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제 사인이 들어가 있는 글록 세븐틴 에어소프트 권총 오늘 추첨일입니다. 전세계 두 정밖에 없는 글록 세븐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덕분에 저희 택티컬리스트 에스엔에스 계정이 좋아요 누적 개수가 삼천 개가 넘었어요. 와, 정말 이렇게 와우. 너무 많은 격려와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택티컬리스트 또 사격선수 진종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두 정 중에 한 정은 추첨을 통해서 단 한 분께 선물을 드릴 거고요. 다른 한 정은 제가 갖는 거라고 말씀드렸지만은 과연 제가 가질까요? 제가 갖지는 않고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행운의 주인공 과연 누가 될 건지 지금 바로 추첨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고요. 아주 공정하게 보시는 곳에서 제가 공정하게 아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안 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자, 자, 잡았습니다. 어, 두 장 같은데. 아, 자, 한 장 뽑았습니다. 자, 한 장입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와, 되게 신기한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바로 소희 공사이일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됐어! 그래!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아, 두 개밖에 없는 그 권총을 이 소희 공사이일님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택티컬리스트 화이팅! 진종오 선수 화이팅!